입니다. 오늘은 이천십칠 년 정유년 양력 일월 일일 새해 첫날입니다. 스스로 행복과 평화, 해탈, 완전한 열반을 향하여 가족 사랑을 위해서 멀리서 가까이에서 여러 경우로 수행에 매진하시고 부처님 정법을 배우기 위해 신년 법회에 오신 여러 신도님들께 기쁨 있으시길 기원드립니다. 올해에도 건강하시고 좋은 일 많이 있으시길 기원합니다. 지금 원장 스님께서 에, 부처님께서 태어나시고 성도하시고 초전법륜을 일으키시고 완전한 열반을 이루신 인도 성지 순례 중이십니다. 원장 스님께서 인도 성지 순례 가시기 전에 저에게 신정 법회에 법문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신년 법회를 엽니다. 저는 지금 아직 공부 배우고 있는 과정에 있어서 제가 스스로에게 가지고 있는 생각을 함께 나누는 것으로 이 시간 법문에 대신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편지글처럼 읽어 나가겠습니다. 하루가 금방 지나가고 일 년이 손살같이 지나간 것 같습니다. 태어난 존재들은 나름대로의 형성되어짐을 지나 소멸로 이르기까지 과정 과정으로 순례 행위를 합니다. 작은 물줄기가 큰 바다를 만나듯이 매 순간 순간 좋아하고 싫어하고 집착했던 의도한 경험들이 왔다가는 흘러갑니다. 과거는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으며 오직 찰나의 현재도 여기에서 지나갑니다. 어쩌면 그날이 그날인 것처럼 느껴집니다. 내가 좋아하고 싫어하는 경향성을 경험한다는 사실만은 똑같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오늘 정유년 새해 첫날에 새겨봅니다. 해탈 열반할 때까지 어떻게 하면 지금 여기에서 언제나 평화롭고 순간순간을 사랑과 자비심으로 집착이 아닌 자애로 타인과 함께하며 안전함 속에서 불안하지 않아 행복하고 고요한 마음의 평화를 가질 수 있을까? 날마다 변화 없이 산다는 것은 너무 아까운 시간의 흐름인 것 같습니다. 순간 모든 것은 변하니까요. 새해가 와도 아무런 비전도 목표도 없이 살아간다면 인생이란 실망스럽지 않을까 생각도 됩니다. 너무 시간이 빨리 흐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쉽기도 합니다. 현명한 분들은 말씀하십니다. 잘 산다는 것은 지금 무엇을 위해 살고 어디쯤에 와 있고 내가 어디로 향해 가는지를 아는, 그래서 인생을 스스로 책임지는 행위의 무게를 싣는 것 같습니다. 잘 산다는 것은 어쩌면 오늘의 목표를 세우고 하나씩 하나씩 실천하는 가운데 보람을 찾고 감동과 성취를 경험하고 결과에 행복해 하는 것 같습니다. 행복한 순간은 목표를 도달해서 결과에 행복해지는 것이 맞지만 실제로는 이루어져가는 과정 과정 하나하나에 진실이 있다고 합니다. 순간순간 노력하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밤낮으로 분발하는 의미를 더 소중하게 얘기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목표를 이룸이라고 말입니다. 마치 작은 낙수물이 큰 바위돌을 뚫듯이 순간 짧은 하나의 온 마음으로 집중하고 작은 것 하나도 소홀하지 않아 행복한 미래의 결실이 된다는 것을 많은 시행착오를 통해 배우기도 합니다.
소홀했던 작은 순간 그것이 곧 엄청난 보물이라는 것을 간과해버린 소중함으로 배웁니다. 비밀은 바로 이 순간에 온몸으로 이루고자 하는 그 일에 집중함입니다. 그래서 새해에는 새로운 목표를 만들어 행복하려고 합니다. 먼저 목표 세우기입니다. 목표가 없으면 그냥 표류합니다. 무엇을 해야 하는지 모릅니다. 삶이 낭비라는 식의 초침 속으로 흘러갑니다. 목표를 세웁니다. 한 해의 목표, 그 달의 목표, 그 날의 목표. 즉 오늘을 살아가는 인생의 목표와 지금 이 순간 목표입니다. 사람에 따라서는 순간을 관찰하는 목표와 한계를 한정짓는 목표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겠습니다. 출가자 수행 목표 또는 재가자 수행 목표입니다. 해탈을 향해 가는 사람은 남을 돕는 보시로 시작해서 수행 시작합니다. 다른 이에게 잘못한 것 참회합니다. 몸과 말과 마음으로 해로운 행위를 않는 것으로 계율 지킵니다. 눈, 귀, 코, 혀, 몸, 마음, 육근 단속합니다. 출가자 하루 한 끼 식사와 재가자 적당량의 식사 절제로 식사합니다. 경행과 좌선으로 깨어있음에 전념합니다. 몸 느낌, 마음 법 관찰로 사념처 사띠합니다. 감각적 욕망, 성냄, 악의, 해태와 혼침, 들뜸과 후회, 회의적 의심 다섯 가지 장애를 넘어섭니다. 사마타와 위빠사나를 닦아 사마디를 증득합니다.
비탐, 비진, 비취하며 종국에는 의도 없으므로 모든 의도가 사라집니다. 사명이 드러난 해탈 열반 반야를 이룰 때까지 수행 정진합니다. 재가자분 중 어떤 분 목표는 내 집 만들기, 빚 청산하기, 사업 확장하기, 조직에서 승진하기, 영어 공부하기 등등을 목표 세우시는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목표는 실현 가능한 것부터 욕심 조금 줄이면서 하나씩 차분히 실천해 나갑니다. 새해 저의 목표입니다. 나와 다른 존재들에게 어떻게 하면 지나간 작년보다도 지금 여기에서 더 친절하고 대예의 바르고 더 참을성 있음으로 배려할 수 있을까? 모든 존재들이 행복하고 건강하고 평화롭기를 바랍니다라고 스스럼 없이 자애로움으로 말할 수 있을까? 화내는 거 하나도 없이 어제나 오늘이 항상 해왔던 방식으로 얼룩진 계산된 것이 아닌 어떻게 새해를 부처님께서 주신 팔정도의 바른 가르침으로 공부 지을 수 있을까? 목표 실천을 생각해 봅니다. 부처님 가르침 하나 전합니다. 초기경전 부처님 가르침 쌍유따 니까야 사랑하는 자 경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스스로를 사랑하고 행복해질 수 있는지 경전 말씀입니다. 한 곁에 앉은 빠세나디 꼬살라왕은 세존께 이렇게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제가 한조각 곳에 가서 홀로 앉아있는 중에 문득 이런 생각이 마음에 떠올랐습니다. 누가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자이며 누가 자기 자신을 미워하는 자인가? 세존이시여, 그런 제게 이런 생각이 일어났습니다.
누구든지 몸으로 나쁜 행위를 저지르고 말로 나쁜 행위를 저지르고 마음으로 나쁜 행위를 저지르는 자들은 자기 자신을 미워하는 자들이다. 비록 그들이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한다고 하더라도 그들은 자신을 미워하는 자들이다. 그것은 무슨 이유 때문인가? 그들은 미워하는 자가 미워하는 자들끼리 하는 짓을 스스로 자기 자신에게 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그들은 자신을 미워하는 자들이다. 누구든지 몸으로 좋은 행위를 하고 말로 좋은 행위를 하고 마음으로 좋은 행위를 하는 자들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자들이다. 비록 그들이 나는 나 자신을 미워한다고 하더라도 그들은 자신을 사랑하는 자들이다. 그것은 무슨 이유 때문인가? 그들은 사랑하는 자가 사랑하는 자들끼리 하는 행위를 자기 스스로 자기 자신에게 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그들은 자신을 사랑하는 자들이다 라고. 참으로 그렇습니다. 대왕이여, 참으로 그렇습니다. 대왕이여. 누구든지 몸으로 나쁜 행위를 저지르고 말로 나쁜 행위를 저지르고 마음으로 나쁜 행위를 저지르는 자들은 그러므로 그들은 자신을 미워하는 자들입니다. 누구든지 몸으로 좋은 행위를 하고 말로 좋은 행위를 하고 마음으로 좋은 행위를 하는 자들은 그러므로 그들은 자신을 사랑하는 자들입니다. 만일 자신을 사랑스럽다 여긴다면 자기를 악에 질매어서는 안 되나니 나쁜 짓을 거듭거듭 많이 짓는 자는 행복을 얻기가 쉽지 않다네. 모든 것 끝장내는 저 죽음에 붙들려 인간의 상태를 버릴 때에는 참으로 무엇이 그 자신의 것이며 그때 그는 무엇을 가져가는가? 예를 들면 그림자가 그를 따르듯 그때에 무엇이 그를 따라가는가?
죽어야만 하는 인간은 여기 이 세상에서 공덕과 죄악 저 둘을 짓나니 이것이 참으로 그 자신의 것이며 그때 그는 이 둘을 가져가도다. 예를 들면 그림자가 그를 따르듯 그때에 이것이 그를 따라가도다. 그러므로 유익한 선을 지어야 하나니 이것이 존재들의 미래의 자신이라. 살아있는 모든 생명, 모든 존재에게는 공덕이 저 세상에서의 기반이로다. 상유따 니까야 사랑하는 자경에서 발췌해서 읽어드렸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나를 사랑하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누군가를 미워하는 것은 나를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미워하는 마음은 다른 사람과 스스로를 힘들게 하기 때문입니다. 현명한 사람은 다른 존재를 아프게 하지 않고 더욱 귀하게 여깁니다. 왜냐하면 나는 누구보다도 이 세상에서 나를 가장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을 미워하지 않습니다. 몸으로, 말로, 마음으로 친절하지 않는 마음으로 누군가를 미워하는 것은 스스로를 가슴 아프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나를 위한 게 아닙니다. 나의 욕망과 욕구, 움켜짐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위험하게 만들고 미워하고 나쁜 생각으로 해코지한다면 바른 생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새해에는 스스로 사랑하는 자가 되고자 합니다. 그러나 나를 사랑한다는 것이 그렇게 말과 생각처럼 쉽게 되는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껏 몸과 마음이 자신이라는 생각으로 욕심만 쫓아 스스로 사랑하는 법을 모르고 살아왔으니까요.
얼마나 타인들에게 살아오면서 오은을 나로 알아 스스로를 동일시로 함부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했을까? 얼마나 잘 알지도 못하면서 다 아는 것처럼 해서 상처 주었을까? 얼마나 많은 자신의 탐만 채우기 위해 씻을 수 없는 잘못된 행위를 했을까? 참회가 됩니다. 미안하고 마음이 아픕니다. 참회를 통해서 자신을 돌아보고 반성하는 사람만이 미래의 성공이나 올바른 참 행복과 진정한 온전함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원장 스님께서 해주신 법문을 통해 배웠습니다. 반성하고 되돌아보는 것을 아는 것은 행운인 것 같습니다. 그런 사람은 성공으로 간다고 합니다. 소수의 사람들은 반성하고 다른 이를 도와 스스로 처음도 좋고 중간도 좋아 행복한 길로 갑니다. 지금 여기에서나 여기가 아닌 존재 상태가 바뀐다 해도 착한 행위의 인가의 보상은 그대로 온다고 합니다. 이제 상대에게 이익이 되지 않는 행위는 하지 않음으로써 나쁜 행위로 인한 경험들을 피해갈 수 있습니다. 지난날 잘못한 몸과 말과 마음의 행위들은 참회함으로 바뀌어 갑니다. 만약 참회하지 않고 계속 머무른다면 괴로움은 계속 이어지고 스스로 참회가 될 때까지 혼동의 시간은 계속 반복됩니다. 반성 없는 행위는 위험한 것 같습니다. 마음 아픔입니다. 나를 사랑하지 않습니다. 과거 행위가 자신의 현실이 되고 미래가 되고 걱정이 됩니다. 채워지지 않는 갈망과 욕구로 계속 붙잡습니다. 때로는 나를 위하고 사랑한다는 것이 스스로에게 분노하게 하고 우월감과 열등감으로 계속 억압합니다.
그래서 두려워하게 되며 스스로를 때리고 상처 줍니다. 두려움은 커져서 스스로를 속여 속과 겉을 나누어 생각하고 말하고 행했던 과거에 바르지 않은 행위에서 오는 자동으로 입력된 로봇이 됩니다. 두려움은 몸의 행위에서, 말의 행위에서, 그리고 마음 행위에서 부처님 법을 모르고 바른 길을 가신 성스러운 분들을 뵙지 못한 이유로 항상 힘든 경향성을 계속 갖게 합니다. 빨간불입니다. 지금 위험 신호등입니다. 그래서 삶이 고통입니다. 때로는 견디기 힘든 공황입니다. 사는 것이 힘이 듭니다. 누군가 여기 정답이 있다고 아무도 끌어서 여기에서 편안히 보살펴 먹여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삶은 더욱 힘들고 지칩니다. 정답을 찾기가 너무 힘이 듭니다. 수고로이 짊어진 절망 뒤에 궁극의 빛을 스스로 찾으려 할 때까지는 수렁의 끝에 깊이 패인 마지막 골짜기에 빠지기 전까지는 스스로 올바른 자신을 만들기 위한 많은 정성 어린 노력이 필요로 합니다. 힘든 보상이 뒤따릅니다. 잘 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참으로 인생에서 궁극에 도달하는 방법을 만나고 이치를 배우고 실천하기란 힘겨운 고난에 연속된 길입니다.